술에 취한 남성이 그의 눈을 들여다본 그 누군가를 칼로 찔렀다고 합니다. 부모님께서 낯선 사람의 눈을 쳐다보지 말라고 말씀하시던 것 기억하시나요? 이번 사건이 바로 그 이유일 겁니다. 쉬라는 성을 가진 58세 남성이 중국 랴오닝성의 한 붐비는 레스토랑에서 줄에 서 있었습니다. 그는 웬 남성이 자신의 눈을 쳐다보았다고 주장했습니다. 눈을 쳐다본 것에 너무 짜증이 난 쉬 씨는 어깨에 메고 있던 가방에서 길다란 칼 두 자루를 뽑아내고서는 이 남자에게 따끔한 교훈을 한 수 가르쳐주기로 했죠. 한번 보시죠. 공격하는 데 사용되고 있는 진짜 칼입니다. 쉬 씨는 자신의 흠잡을 데 없는 칼 솜씨를 자랑한 뒤 재빨리 뒤이어 이 무고한 식당 손님을 4번 찔렀습니다. 다행스럽게도 이 불쌍한 남성은 여전히 목숨줄을 달고 있을 수 있었습니다. 다롄 경찰이 현장에 재빨리 도착했으며 칼을 내리도록 쉬 씨를 설득하려 했습니다. 그가 포기를 하자 경찰 측은 그를 후추 스프레이와 경찰봉으로 진압했습니다. 예전에 교도소에 복역한 경험이 있던 쉬 씨는 이후 경찰 측에 사건이 발생하기 전 술을 너무 많이 마셨으며 피해자가 자신의 눈을 똑바로 쳐다봐 그냥 짜증이 났다는 말을 전했다고 합니다. 쉬 씨는 싸움을 일으켜 분란을 촉발했다는 혐의로 구금되었습니다. 경찰 측은 또한 쉬 씨의 정신병 이력을 포함해 추가적으로 조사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